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경남에프씨에서 뛰고 있는 수비수 김영찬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에이전트에 대해서 그런 뭔가 문제가 트러블이 있을 때 이제 제가 선수협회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그때부터 인연이 닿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선수협회는 뭐 말 그대로 선수를 위해서 있는 그러한 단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선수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런 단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처음에는 뭐 좀 이미지 때문에 좀 무서웠죠. 근데 확실히 만나 뵙고 그런 이미지랑은 전혀 다른 걸 알고 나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방송에서는 좀 뭔가 까칠스러우신 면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전혀 실생활에서는 그런 게 없으시더라고요. 엄청 잘해주시고 또 축구를 엄청 좋아해 주셔서 축구를 엄청 항상 경기를 맨날 봐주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.
혹시 뭐 피드백도 주시나요?
피드백이라든지 뭐 부담 주시는 그런 건 없고, 그냥 오히려 뭐 경기 결과가 뭐 어떻게 됐더라 그러면서 뭐, 뭐 아, 졌을 때는 뭐 괜찮다 해주시고 뭐 이겼을 때는 잘했다 해주시고 그런 그 정도 해주고 계세요. 어, 당연히 <laughs> 뭐 도시어부가 더 힘들지 않을까. 저는 이제 제 직업이 선수니까. 어, 근데 정말 힘들었어요. 뭔가 낚시를 처음 해봤는데 낚시는 정말 재밌었는데 그 힘듦이 축구랑은 또 다르더라고요. 확실히 같은 육체인데도. 그래갖고 아, 이거는 정말 아버님이 좀 대단하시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둘 다 불가능하지 않을까? <laughs> 둘 다 너무 불가능인데.
둘 중에 그나마 하나를 뽑아야 된다면?
아, 하나를 뽑아야 되나요? 어, 그러면 여자친구가 더 가능성이 있, 있다고 말해야 될 것 같은데.
좀 운동신경이 좀 있으신가요?
아니, 운동신경 아예 없어요.
그럼 축구는.
축구 못하는데 일단 제가 넷플릭스 그거는 전혀 안 될 것 같아갖고 그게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뭐 당연히 뭐 일 년 일 년 많이 돌아다닌 게 있어갖고 적응하는 데는 좀 많이 애 먹은 게 있는데, 확실히 그런 사이에서도 저만의 뭔가 제가 먼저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선수들이 마음 열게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래도 좀 선수로서 뭐 선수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선수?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선수들이나 팬분들한테 인정받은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.
잡았나? <laughs> 잡은 줄 모르겠는데 일단 어, 감사하죠. 그래서 뭔가 더 책임감 있게 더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일단은 뭐 축구 선수로서는 좀 어떻게 보면은 축구 선수로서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지만 뭔가 이제 어떻게 보면 중참? 이제 고참이 돼가는 나이로서 어, 믿음직한 선수? 좀 뭔가 인정받는 선수가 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더 노력해야 된다, 영찬아, 이런 말을 하고 싶고 어, 일단은 뭐 선수협회라는 자체가 좀 부정적인 이미지로 본다면은 뭔가 노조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전혀 아니고 뭐 요즘에는 오히려 더 그런 거에서 구단에서들도 뭔가 그거에 대해서 더 마- 선수협회에 대해서 많이 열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같이 가는 선수와 선수협회가 같이 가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.